조용히 찾아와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만성염증. 만성염증은 특정한 범위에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속 곳곳을 망가뜨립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 염증들이 쌓이게 되면 암, 치매, 당뇨, 고혈압 등 만성질환들을 만들게 되는데요. 염증이 나타나게 되면 결국 평생 약을 먹으며 관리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만성염증 원인과 예방할 수 있는 항염식품, 간단한 만성염증 자가진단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성염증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좋지 못한 식습관이나 자세, 불면증, 스트레스 외 환경 독소들이 쌓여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고지방 고열량 음식과 쉽게 접하는 배달 음식으로 야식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이러한 식습관이 지속되면 지방이 많이 생기는데 과도한 지방이 생기면 만성염증이 급증하게 됩니다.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 아디포카인이라는 물질이 염증을 더 유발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랜 시간 구부정한 잘못된 자세는 노폐물을 배출하는 림프의 순환을 억제하여 염증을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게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유발 원인이 지속되면 신진대사를 방해하여 지방을 더 쌓이게 만들어 염증과 지방의 악순환을 유발합니다. 자각 증상이 그리 크지 않은 만성염증은 많은 관리와 주의가 필요한데요. 거창하게 신경 써서 챙기는 게 아닌 매일 먹는 우리 밥상에서 만성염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가공하지 않은 음식들 위주로 먹어야 하는데요. 십자가와 채소, 향신채소, 과일, 콩류, 생선, 건강한 지방 등이 해당합니다. 첫 번째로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십자화과 채소란 꽃잎 4개가 십자 모양을 한 식물인데요. 대표적으로 양배추, 열무, 케일, 브로콜리 등이 있습니다. 이 채소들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자화과 채소에 함유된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꼭꼭 씹어 먹어주면 우리 몸에서 훨씬 더 잘 활성화되는 강력한 항염제로 바뀝니다. 매일 자주 먹어주면 항산화, 항염, 항암, 그리고 독소까지 우리 몸에서 해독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생선입니다. 연어, 멸치, 고등어 등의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강력한 염증 퇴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히 어디가 아픈 것은 아닌데 신체 컨디션이 나쁠 때가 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통증이나 우울 같은 기분의 변화, 지속적인 피로와 불면증 등 이 상태가 장기간 계속되는 이유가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외부에서 침입한 병균이나 바이러스가 없는 상태에서도 이유 없이 면역세포가 과도하게 분비되면 체내 염증을 유발하는 핵심 요소 사이토카인과 같은 강력한 유발물질을 쉬지 않고 만드는 때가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 속 중성지방을 낮춤으로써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하며 몸속 각종 미세염증을 제거해 만성질환과 퇴행성 질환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견과류와 곡물입니다. 식물성 오메가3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이 풍부하게 함유된 식품을 먹으면 섭취 후 1시간만 지나도 통증이 줄어듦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견과류와 씨앗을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염증 지표가 감소하고 심혈관 질환과 제2형 당뇨병의 위험이 낮아집니다. 염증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된 식품으로는 호두, 참깨, 해바라기씨, 렌틸콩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향신채소입니다. 향신채소란 마늘, 양파, 강황, 생강과 같은 향을 내주면서 한편으로는 매운맛도 낼 수 있는 채소인데요. 마늘과 양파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생리활성 물질인 폴리페놀과 유기화합물인 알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알린은 다지거나 써는 등 외부 충격을 가하면 알리신으로 바뀌는데, 이렇게 바뀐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및 살균 작용을 해줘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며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시키고 중금속으로 인한 장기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카레의 주 재료이기도 한 강황은 염증 억제에 도움을 주는 커큐민 성분이 들어있으며 알싸한 맛과 매운 향을 내는 생강은 쇼가올 및 진저롤 성분으로 체내에서 염증을 생성시키는 사이클로옥시지네이즈와 같은 효소를 막아줘 염증 발생을 최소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색깔의 과일입니다. 항산화 성분과 항암 효과가 많은 형형색색의 과일은 자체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과일이 가진 예쁜 색소 영양소 안토시아닌은 아스피린보다 더 효과적인 천연소염제로 염증 유발인자를 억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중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는 안토시아닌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 비타민C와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케르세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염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 외 토마토나 포도, 자두, 체리도 폴리페놀이 풍부해 염증 반응 생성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간단한 유연성 테스트로 만성염증을 진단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깨 등 뒤로 한 팔은 위에서 아래로, 다른 팔은 아래에서 위로 손을 마주 잡아 유연성을 테스트해줍니다. 양쪽 손끝이 10cm 이상 벌어질 경우 만성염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어깨와 목을 지탱하는 승모근은 움직임에 따라 스트레스를 직접 받는 부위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염증으로 인해 체내 세포가 공격받게 되면 탄력성과 유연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쪽이 많이 굳어 있다면 만성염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서서히 내 몸을 망가뜨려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시한폭탄처럼 터지는 만성염증. 앞서 말씀드린 식품만 잘 챙겨 드셔도 우리 몸을 염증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으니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다리가 잘 붓고 저리기도 하고 쥐도 자주 난다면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된다는 신호입니다. 점점 나이가 들면서 혈액 속에 좋지 못한 물질들이 쌓이게 되면 혈액이 탁해지고 점성도 높아져 점점 끈적거리게 되는데 나중에는 혈관이 좁아지면서 유속이 빨라져 이로 인해 혈관의 압력이 강해지며 혈압이 올라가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거나 서 있을 경우 혈관이 눌리거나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해 피가 원활하게 돌지 못하고 하지에 머무르게 되는데요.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도 이와 관련되어 있는데 손발은 심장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따뜻한 피가 온몸 곳곳에 도달하지 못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시린 느낌이 들 수 있고 저린 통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피부의 색도 점점 변하게 되고 종아리에 쥐가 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 잘 되는 법이 더욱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혈액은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는 다리에 70% 집중되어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분들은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다리에 보인 혈액을 전신으로 퍼뜨리지 못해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고 정체되어 혈액순환이 어려워진다면 혈관 건강이 위험해집니다. 그럴수록 혈액순환이 잘 되는 운동과 음식이 필수인데요. 그중 제일 중요한 것은 물입니다. 혈액의 대부분이 수분이고 다리 근육을 움직일 때 수분이 중요한데요. 하루 물 8잔으로 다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근육에 충분한 수분이 채워져야 수축과 이완을 줘 움직이는 힘이 나고 혈당, 혈관 관리를 위한 호르몬 분비를 돕는데요. 다리 건강 지키기 위한 수분 섭취 방법으로 앞서 말씀드린 물 8잔 중 3잔은 감자수가 좋습니다.
감자에는 우리 몸의 나트륨을 원활히 배출해주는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며 다리의 근육과 신경을 구성하고 기능을 조절하는 데 필요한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특히 감자의 마그네슘은 물에 잘 우러나는 성분이기 때문에 감자수를 마시면 다리 혈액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 신경 및 근육의 기능과 체내 수분량의 균형을 조절해줍니다. 감자수 만드는 법입니다. 준비 재료는 물 1리터와 감자 1개, 소금입니다. 감자 껍질에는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펙틴 성분이 풍부하여 깨끗하게 씻어 껍질째 썰어줍니다. 얇게 썰어야 물의 영양소가 잘 녹아나옵니다. 물 1리터에 얇게 썬 감자를 넣어주고 소금 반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소금을 넣으면 삼투압 작용으로 감자 속 수용성 성분이 더 잘 우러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감자수는 하루 3잔 정도 마셔주면 좋습니다. 혈압계 질환을 가진 분들은 사전에 식품으로 섭취하며 혈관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